남자들을 위한 곳, 라블랙. 라블랙은 예쁜 여자를 만나기 위한 남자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번 두 개의 영상에서 라블랙 제일 원칙과 이론의 필요성, 확률, 목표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조금 더 실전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예쁜 여자를 꼬시는 것에 대해서 본질 위주로 중요한 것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성스럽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질이라는 단어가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거나 지겨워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시를 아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리브영 같은 가게 앞에 여자 연예인 사진 걸려있는 배너 한 번쯤 보신 적 있죠? 그 배너의 본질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광고주가 그 배너를 만든 진짜 이유요. 제가 생각하는 그 배너의 본질은 이 연예인은 어차피 태어날 때부터 예쁘거나 성형해서 예쁜 건데 이 화장품 써서 예쁘다고 광고할 테니까 이걸 보는 너희 여자들은 멍청하니까 그냥 이거 보고 빨리 살아 입니다. 물론 이 말을 여자들이 들으면 기분 나쁘겠지만 마케팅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샤넬과 구찌, 루이비통도 똑같죠. 헐리우드 배우들 데리고 이거 든다고 할 테니 너희들 멍청하니까 허영심을 가지고 빨리빨리 사. 그러면 너희도 같은 가치라고 인정받을 거야. 그게 본질입니다. 라블랙. 제가 앞으로 말씀드리는 본질은 사람들의 진짜 이유, 예쁜 여자들의 진짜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편하실 겁니다. 그거는 저의 생각만 얘기하면 안 되겠죠. 학술적 논리들도 펼쳐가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픽업 아티스트, 연애 강의 파는 사람들, 결혼정보회사 대표들도 유튜브를 운영하죠. 근데 그분들의 목적과 저의 목적 자체가 아예 결이 다르죠. 저는 그냥 예쁜 여자들을 꼬시려는 남자들이 헛소리하지 않고 제대로 소통하는 공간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따라서 제가 여러분을 특별히 설득시키려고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저의 아들에게 저의 모든 것들을 다 알려줘야 되는 목표도 있기 때문에 학술적인 근거, 저에 따른 실전 경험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죠. 이론만 말하는 게 아니라 너의 말이 진짜 되는 거야? 실전들을 보여드리려고 다큐 형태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내용은 포장지 없이 본질적인 단어만 말씀드리는 거고요. 다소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각자의 필터로 원하시는 대로 소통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생은 실전이니까 본질을 말하는 라블랙 모드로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라블랙. 연애. 예쁜 여자를 만나는 것은 거래예요. 거래입니다. 우리가 커피와 돈을 서로 교환하는 것, 거래하는 거죠. 본질은 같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자신이 가진 매력을 가지고 거래합니다. 그 매력은 각자가 원하는 것에 대한 품목이어야 하죠. 보통 거래는 서로가 원하는 것이 아니면 진행이 되지 않아요. 우리 남자가 예쁜 여자에게 원하는 품목은 대부분 여자의 예쁜 얼굴과 섹시하게 굴곡진 몸매를 원하며 거기에 내 스타일의 성격까지 더해지면 대부분 만족합니다. 우리의 거래 상대, 존예. 예쁜 여자는 자기의 연애 시장에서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 가치를 이용해서 원하지 않아도 거래를 진행하는 척합니다. 그것 역시 자기가 더 이득이 되는 형태로 진행하려는 매우 똑똑하면서도 이기적인 거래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 그분들이 뭐 예쁘면 머리가 비었다? 그건 남자들 생각이에요. 그냥 이기적이지 않고 또는 멍청하고 순수하게 여러분들의 진심을 알아주는 존예가 있을 거라는 망상에서 나오세요. 인생은 실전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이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존예, 장원영, 카리나 같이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여러분이 머리가 비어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예쁜 여자에게 아무리 진심을 보여도 여러분의 진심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는 걸 인지하셔야 합니다. 예쁜 여자한테 진심을 표현해봤자 그건 존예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즉 여러분이 예쁜 여자의 할아버지의 고향이 어디인지 중요한가요? 관심 없죠. 그거와 똑같이 일단 예쁜 여자는 당신의 진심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거래 품목이 아니라는 겁니다. 진심에 넘어가는 드라마와 영화에 현혹되지 마세요. 그 진심을 말하는 남자의 가치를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거래를 진행할 때 남자들이 계속 손해를 볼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세팅은 일 원칙인 거죠. 예쁜 여자를 봤을 때 그 여자에게 질려서 떠난 남자가 있음을 기억해라. 거기서 더 나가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해골에 살이 붙은 어떤 물질로 보인다 했죠. 즉 물건이라고 생각하세요. 결혼정보회사는 남자와 여자 모두를 물건으로 인식합니다. 본질적으로 봤을 때 물건으로 인식해요. 고객님의 진정한 사랑을 위해서 그거는 화장품 배너와 똑같은 소리입니다. 개소리죠. 무료로 연결해주지 않죠. 따라서 거래 품목입니다. 남녀가 거래하는 거에 거래 중개소 수수료를 받겠다. 오케이? 자, 우리도 예쁜 여자를 물건으로 생각합니다. 물건의 가장 대표적인 건 돌이요. 그냥 맨질맨질한 돌. 그 예쁜 여자가 내 아내가 되면 그때부터 책임집니다. 같이 낳은 자식이 있다면 같이 책임집니다. 그 전까지는 전부 다 여자를 돌같이 생각하는 상황에서 거래를 진행한다. 그러면 뭐를 알아야 되죠? 마케팅 이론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그러면 더욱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거래라면서요. 마케팅에서 매출에 관한 아주 기본적인 원리만 이야기할 건데 이 매출에 관한 공식은 예쁜 여자를 꼬시는 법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건 뭐예요? 유입, 전환, 객단가입니다. 자, 예쁜 여자를 꼬시는 데 있어서 유입, 전환, 객단가 이거를 모르시면 그냥 모르는 채로 우연히 꼬셔지는 거예요. 그냥 우연이요. 자, 유입은 뭐로 이해하시면 되나요? 여러분이 원할 때 만날 수 있는 여자들의 수입니다. 몇 명이냐? 여자는 진화심리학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수많은 유튜버들, 수많은 책에서 하는 이야기가 뭔 소리냐면 여자에게 여유 있는 남자로 보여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왜 여자가 여유 있는 남자를 좋아하는지. 그 남자에서 풍기는 여유로움. 여자에게 우리가 서두르지 않고 여유 있게 보이려면 그 여자에게 목매이지 않는다. 그 여자에게만 갈구하는 티가 나지 않는다. 더 쉽게 말해서 안달나지 않아. 근데 그러려면 뭐야? 여자 관계에서 굶지 않았기 때문에 안달이 나지 않는 거예요. 배부른 사자는 뛰지 않는다. 가진 자의 여유. 돈도 여유 있는 사람으로 보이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돈이 많으면 됩니다. 자연적으로 여유 있어져요. 돈이 없는데 여유 있는 척 해봤자 어차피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 아시죠? 돈 없는데 여유 있는 척 하면 뭐야? 안쓰럽잖아. 다 드러나잖아. 여자가 없는데 여유가 있게 행동을 해봤자 그건 어떤 형태로든지 드러날 확률이 높습니다. 한 여자만 있어도 여유로운 남자가 될 수가 있는데 그건 확률과 큰 수의 법칙을 생각을 해보면 확률상으로 낮습니다. 즉 유입이 많아야 우리는 여자에게 여유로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고를 수 있으니까요. 따라서 예쁜 여자를 만나는 것은 거래이며 거기에서의 시작은 뭐부터? 유입이 많아야 한다입니다. 물론 어차피 여러분이 실행을 안 하면 절대 유입이 생기지 않을 거예요. 예쁜 여자를 꼬시겠다 마음 먹었으면 실행을 하겠죠. 그럼 그 유입에 대해서 파고드는 건 다음 영상들에서 파고들 거예요.
라블랙,
그 다음 두 번째, 전환이라고 했죠. 전환이 뭐죠? 나와 어떤 관계로 정해지냐입니다. 저는 여사친이라는 존재는 필요 자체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남사친, 여사친이 될 수 있냐 없냐에 관해서 유튜브에서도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왜 여사친이라는 존재가 필요한지를 모르겠어요. 여사친은 저에게는 존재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내 불알 친구들, 내 진짜 친구들 만날 시간도 바빠. 근데 내가 왜 여사친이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예쁜 여자와의 여사친은 더더욱 의미가 없어요. 예쁜 여자의 여사친은 존재 이유가 없잖아. 왜 그렇죠? 전환은 예쁜 여자와의 썸의 단계를 거치고 파트너 또는 애인 또는 오래 사귀게 되는 애인, 아내, 이 네 가지의 전환만 존재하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건 여기에 어떤 전환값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로 포지셔닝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연락 끊는 거, 그거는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라블랙,
자, 그리고 객단가는 뭐죠? 가격이라는 겁니다. 거래, 그 여자의 가치요. 그런데 우리는 애시당초 예쁜 여자를 꼬신다고 했죠. 예쁜이라는 단어는 거래에서 기준이 없으니까 기준을 세워야겠죠. 그 기준은 여러분 남자들마다 다릅니다. 그거를 통일시킬 생각은 없어요. 그런데 각자만의 기준은 명확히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거래라는 게 진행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보통 픽업 아티스트들은 외국에서 온 이론들, 뭐 mystery method 뭐 이런 데서 나오는 Hot body의 약자 에이치비로 표현을 하죠. 에이치비 육, 칠, 팔, 구, 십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게 아니어도 보통 남자들은 육 점, 칠 점, 팔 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에이치비라는 용어는 쓰지 않습니다. 연필 같은 느낌이 나요. 그냥 유치하죠. 그런데 점수는 정확히 매깁니다. 등급을 분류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쁜 여자에 대해서 등급을 나누는 게 잘못됐나요? 도덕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나요? 아니요. 결혼정보회사에서도 남녀 모두 등급을 나눕니다. 우리가 물건 거래할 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십억짜리, 뭐 백억짜리 뭐 이런 가치를 매기잖아요. 예쁜 여자의 등급을 모르면 예쁜 여자를 만나는 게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쁜 여자에 대한 등급을 매기는 것도 정확히 진행을 해야 합니다.
라블랙.
자, 오늘 한 이야기들 정리하겠습니다. 예쁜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뭐를 이해해야 한다? 거래다. 거래는 유입, 전환, 객단가다. 유입은 내가 원했을 때 즉시 만날 수 있는 여자들의 수, 여러분 폰에 있는 연락 가능한 여자들의 수, 그게 유입이에요. 그리고 전환은 파트너냐, 애인이냐, 좀 길어지는 애인이냐, 아내냐. 객단가는 뭐예요? 그 여자의 가치, 등급을 매긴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유입, 전환, 객단가 무엇이 가장 먼저이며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인생은 실전이니까 본질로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그러면 더욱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